뉴스에 깊이를 더하는 시간, 뉴스더하기 김현수입니다. 국내 첫 자연분만 판다 푸바오, 너무 귀여운 모습이죠. 많은 관심과 사랑 속에 용인 푸 씨, 푸공주, 푸뚠뚠 이런 애칭도 생겨났는데요. 얼마 전 푸바오의 쌍둥이 동생들까지 태어나면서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두 마리 모두 암컷으로 푸바오에게 자매들이 생긴 건데요. 희귀동물인 판다는 번식이 어렵기로 유명합니다. 보통 판다의 수명은 20년에서 25년 정도인데 1년에 임신을 할 수 있는 기간은 길어야 사흘. 이 푸바오에 이어 쌍둥이 판다까지 국내외 이목이 집중되는 이유입니다. 판다는 초기 생존율이 낮은 탓에 통상 생후 100일 정도 됐을 때 이름을 지어주는데요. 그래서 쌍둥이 새끼 판다는 아직 이름이 없고 11월 정도에 지어질 걸로 보입니다. 푸바오의 이름은 우리나라 한자로 뜯어보면 복, 복자의 보배 보자로 행복을 주는 보물이란 뜻입니다. 푸바오의 아빠 러바오는 기쁨을 주는 보물, 엄마 아이바오는 사랑을 주는 보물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이름처럼 많은 사람에게 소소한 기쁨과 사랑, 행복을 선물해 준 겁니다.
푸바오 때는 저기 한 마리가 태어났었는데 지금은 두 마리가 태어나서 아마 기쁨도 행복도 두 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도 한 마리가 태어났을 때보다 쌍둥이가 태어나니까 정말 감격스럽습니다.
판다의 고향 중국의 외교부도 판다는 중국과 외국의 우호 교류를 촉진하는 사절이다. 태어난 새끼 판다들이 한중 양국의 우호적 감정을 끌어올리는 데 긍정적인 역할을 해주길 바란다. 이렇게 전하기도 했는데요. 실제로 그동안 판다는 중국의 외교에 많이 이용돼 왔습니다. 이른바 판다 외교라고 하는데 1972년 당시 미국 닉슨 대통령의 방중을 계기로 중국이 미국의 판다 두 마리를 선물하면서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판다 외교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도 작지 않습니다. 중국이 세계 각국으로 보내는 판다가 우호의 상징이라곤 하지만 소유권은 그대로 중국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받고 판다를 빌려주는 건데 판다 한 마리당 우리 돈 13억 원 정도의 대여료를 해마다 중국에 지급해야 하고요. 빌린 판다가 새끼를 낳아도 우리 돈 5억 원 정도를 줘야 합니다. 그래서 판다 외교를 가장한 판다 장사라는 비판을 받기도 했고요. 국제동물보호단체에서는 판다는 가족이나 친구 같은 유대 관계가 돈독한 사회적인 동물이라면서 판다 외교에 문제를 제기하기도 했는데요. 중국의 판다 서식지는 판다가 살기에 가장 적합한 환경이지만 판다가 보내지는 세계 각국의 환경은 그렇지 못한 겁니다.
판다 사육 환경을 조성하는 데만 막대한 돈이 들어가고 혹시라도 판다가 죽게 되면 외교 문제로 번지기도 합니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중국의 SNS에서는 푸바오는 그냥 이용당하는 게 아니냐, 판다가 필요한 곳이 있다면 그곳으로 옮겨지고 정상이 아니다. 이렇게 정치 외교적으로 판다를 이용한다고 지적하는 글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중국 내에서 벌어지고 있는 인권 탄압을 가리는 눈속임 외교이고 판다 이미지를 여러 그 사회 갈등의 방패막이로 활용하고 있다는 점이 이미 여러 차례 제기되어 왔죠. 그리고 시진핑 1인 체제를 구축을 하고 주변국을 위협하는 이른바 전랑 외교에 나서는 마당에 주요 국가들이 무조건 판다를 반기는 것이 과연 지금의 현실과 맞느냐는.
귀엽고 순한 모습의 판다. 하지만 그 뒤에 숨겨져 있는 중국 당국의 속내를 들여다보고 깊이 고민하는 것까지가 귀여운 판다를 향한 진짜 애정과 관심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뉴스더하기였습니다.